뉴스 속 경제 이슈는 더 쉽고 깊게, 최신 고용 동향은 더 빠르게 전해드리는 고용브리핑365 시간입니다. 이재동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이슈 가져오셨나요?
네, 오늘은 IT 인재 확보가 기업의 경쟁력이 되는 시대죠. 그런 만큼 기업들의 IT 인재 확보 경쟁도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기업들은 IT 개발자 구인난을 호소하고 있고 역으로 취준생들은 취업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하네요. 구인난이랑 취업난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다는 게 좀 모순적인 것 같은데 서로 눈높이가 달라서 생기는 현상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게 기업이 필요로 하는 인재상이요. 이 대학의 교육만으로는 좀 형성되기 어려운 현실적인 그런 온도 차이 때문입니다.
아, 네.
이렇다 보니까 최근에 아예 기업이 직접 나서서 필요한 인재를 육성하는 인재 교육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기업 입장에선 기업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고 확보할 방법인 동시에 취업을 꿈꾸는 이들에겐 무료 교육에 일자리까지 얻을 기회가 되는 셈인데요. 이슈픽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취업 준비생들도 지원하려는 기업에 맞춤형 교육을 받을 수 있어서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어떤 곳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 지금 취준생 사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이 있고 또 가장 많이 알려진 프로그램이 이제 삼성이 운영하는 삼성 청년 소프트웨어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네. 아, 네.
삼성의 현업 소프트웨어 교육을 배울 수 있어서 대기업 취업 등용문으로 통하기도 하는데요. 지금까지 총 7개 기수의 졸업생을 배출을 했습니다. 교육생들 대다수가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네이버, 카카오, 쿠팡, 현대차 등 주요 기업에 취업을 했습니다.
취업률이 확실히 높네요. 그럼 어떤 내용들을 공부하는 거죠?
근데 보통 한 기수당 1,000명 정도 이제 모집을 하는데 가장 큰 장점이 양질의 교육입니다.
네. 아.
삼성은 관련 분야 교수진의 자문을 받아서 교육 과정을 만들었는데요. 교육생들은 1년에 걸쳐 총 1,800시간의 소프트웨어 교육을 받습니다. 웬만한 대학 교육 못지않은 시간입니다. 이게 일반 컴퓨터공학 학부생의 관련 전공 수업 시간인 800에서 1,000시간인 걸 생각하면 이를 뛰어넘는 수준이니까요.
그러게요. 그리고 내용도 아무래도 좀 더 실전에 가깝게 되니까 더 유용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보통 1년에 두 학기로 구분이 되는데 1학기에는 소프트웨어 기초 역량을 익히고 2학기에는 자기주도형 프로젝트 실습을 하면서 실전 역량을 갖추는 교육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여기에 기업 연계 실무 프로젝트에 직접 참여해볼 기회는 물론이고요. 우수 교육생에게는 삼성전자 해외연구소 실습 기회까지 줍니다. 여기에 개인 맞춤 컨설팅까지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와, 굉장히 취업준비생들 눈이 초롱초롱해질 것 같은 그런 내용이네요. 대학에서는 누릴 수 없는 뭔가 좀 더 전문화된 교육과정, 거기에다가 실제로 일할 수 있는 실전 연습까지 할 수 있는 거니까 서로 굉장히 지원을 좀 많이 할 것 같은데 교육비가 따로 드나요?
교육비는 무료입니다. 오히려 교육생 전원에게 매달 100만 원의 교육 지원비까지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어떻게 이런 시스템이 가능하냐? 바로 기업의 사회적 책임 프로그램의 일환이기 때문입니다. 삼성이 국내 IT 생태계 저변을 확대하고 청년 취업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나섰고 고용노동부가 후원을 해서 가능한 일입니다. 만 29세 이하 미취업자 중 4년제 대학 졸업자나 졸업 예정자라면 전공과 상관없이 지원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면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다른 기업들에서도 이런 디지털 인재 양성에 좀 적극적일 것 같은데 다른 기업들 프로그램은 어떤 게 있나요?
네, 일단 KT가 있습니다. KT는 디지털 인재 양성 프로그램 에이블스쿨을 운영 중인데요. 역시 고용노동부가 후원하고 있습니다. 교육은 인공지능 서비스 개발자를 양성하는 과정과 디지털 산업 분야 리더를 양성하는 과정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매일 7시간씩 6개월간 총 840시간의 이론 실습 교육과 기업 실전형 프로젝트 수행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교육생은 전국 어디서나 현장 실습도 받을 수 있는데요. 역시나 교육비는 무료입니다.
그럼 이 프로그램 역시도 교육 마친 후에 곧장 취업으로 연결되는 시스템인가요?
네, 맞습니다. KT는 실무형 AI 인재 양성을 위해 개발한 AI 실무 자격증이 따로 있습니다. 이 시험에 응시할 기회를 교육생에게는 주는데 합격률이 80% 정도 됩니다. 이 자격증이 있다면요, KT에 취업할 때 더 유리할 수밖에 없겠죠.
네.
그리고 일정 인원 이상은 회사가 직접 채용을 하는 것은 물론이고 취업 기회를 넓히기 위해 타 기업과도 협력하고 있기 때문에 취업에 유리한 부분이 더 많습니다.
삼성, KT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또 다른 기업들도 진행 중인 프로그램이 있나요?
네, 포스코에서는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전문가를 육성하는 인재 양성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 앞서 교육과는 달리 기간은 12주 정도로 짧은 편에 속합니다. 현장에서 가장 많이 응용되는 프로그램을 위주로 실무 중심 학습이 이뤄지는데요. 만 34세 이하 4년제 대학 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라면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사기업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윤석열 정부에서도 최근 이 반도체 인재 육성 이 분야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국내 반도체 산업은 해마다 1,600명 정도 인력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대학에서 배출되는 관련 전공 졸업생은 650명 정도입니다. 특히 첨단 연구개발을 주도할 석박사급 인력은 100여 명에 불과하다 보니까 인재 양성이 가장 필요한 분야로 꼽히기도 하는데요.
네.
반도체 전문 인력을 늘리기 위해서는 여러 방안이 검토되지만 가장 시급한 건 우선 일부 대학의 정원이 늘리는 방안이 우선순위로 꼽히고 있습니다.
근데 현행법상으로는 그 수도권 지역에 있는 대학들 입학 정원을 임의로 막 늘리지 못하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수도권 대학 정원 늘리면은 전부 다 수도권 대학으로만 가려고 하겠죠.
그러니까요.
반도체 학과 정원을 늘리려면 다른 과 정원을 또 줄여야 합니다.
네.
학내 반발 등으로 여의치 않으니까 수도권 대학들이 택한 게 총량 규제를 받지 않는 계약학과 형태입니다.
아, 이게 일부 대기업이랑 연계를 해서 운영하는 그런 시스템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들어보셨을 텐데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와 연계를 해서 모두 7곳 350명 규모로 운영하는 시스템입니다.
네.
대부분 상위권 대학인데다 대기업이 비용을 대지 않으면 운영이 어려운 형태입니다. 이렇다 보니까요, 이게 근본적인 반도체 인력 육성에는 한계가 있다, 이런 지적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예 총량 규제를 풀자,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음.
하지만 정원을 늘리면 수도권 쏠림 현상이 가속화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와서 이게 현실적으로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방 대학들은 현재도 정원 미달 현상으로 고민이 굉장히 큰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숫자를 보면 2024년 같은 경우에는 지방대의 34%, 그리고 2037년에는 84%가 정원의 70%를 채우지 못할 거란 전망도 나올 정도로 지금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윤석열 대통령이 반도체 인재 양성을 위한 특단의 노력을 주문한 뒤 교육부가 하루 만에 수도권 대학 정원을 늘리겠다고 밝혔지만 지방대학의 반발로 이어져서 당분간은 진통이 예상이 됩니다.
네, 직업학교나 대학 등 졸업자가 해당 교육과 관련된 직업을 갖고 있는 비율을 조사한 결과 우리나라는 OECD 30개 국가 중에 최하위라고 합니다. 인적자원 경쟁력 향상을 위해서 교육 단계부터 혁신적인 투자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오늘 이재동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